또 다른 지방도로로 갑니다. 제가 지방도로 엄청 좋아하거든요. 조용하고 아늑해서 차들도 굉장히 천천히 지나가고 추월할 때도 공간을 되게 많이 내줘요. 여기 로드킬 당한 동물 하나 있어요. 너구리? 오소리? 뭐였지 저게? 네, 여기가 깊은 산속이라 야생동물이 있네요. 이런 시골 동네에 세븐일레븐이, 아, 캠핑, 와. 여기 약수터가 있네요. 약수터. 물 받아갈까요? 통 있는데. 아, 시원해요. 저 진짜 딱 물맛, 시원한 물맛. 와, 이게 약수터가 아직도 있는 문화라는 게 너무 신기해요. 저는 중학교, 초등학교 때 약수터 저희 가족 자주 갔었는데 중학생 때부터 그냥 정수기 물을 마시기 시작해서 약수터란 존재를 잊고 있었어요. 근데 <laughs> 아직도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해. 너무 좋아. 그래서 만약에 한 곳에 정착하면 약수터 있는 곳에 정착하고 싶어요. 약수터 있는 곳에서 근처로. 그래서 차 끌고 가서 아니면 자전거 끌고 가서 일요일에 한 번씩 이렇게 물 떠오는 거야. 너무 좋아. <laughs> 이런 한국의 오래된 전통 문화. 약수터물을 얻었기 때문에 오늘 <laughs> 이불로 밥을 지어야 돼요. 그래서 캠핑을 합니다. <laughs> 캠핑도 해야지. 제가 지나온 여러 많은 길 중에 여태까지 이 길이 최고 중 하나로 꼽고 싶어요. <laughs> 차도 거의 안 다니죠. 자연도 진짜 멋지고 새소리도 들을 수 있고 계곡 물소리도 들리고 작은 시골 마을 지나가고 있는데요. 경로당 건물이 신식이에요. 와, 되게 세련됐다. 제가 생각했을 때 경로당은 세계에서 잘 볼 수 없는 그런 문화? 제가 한번 이거를 미국 친구한테 설명을 했어요. 한국은 경로당이라는 게 있다. 그래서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모여서 그냥 얘기하고 게임도 하고 그런 곳이다 했더니 너무 부러워하는 거예요. <laughs> 제가 봤을 때도 굉장히 좋은 문화 같아요. 왜냐면 저 기억하기로는 저희 할아버지도 경로당에 매일같이 가셨어요. <laughs> 그냥 경로당은 출근이 일이셨어요. <laughs> 근데 재밌는 일이죠. 거기 가서 친구들도 만나시고 가끔 여행, 온천 여행도 같이 가시고 그러셨죠. 시인이 사는 마을, 안녕히 가세요. 양평군. 여기는 양평군입니다. 깻잎 냄새. 깻잎 냄새 너무 좋아. 저 깻잎을 타작하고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혹시 영상 하나만 찍어도 돼요? 이거 처음 봐서.
아, 네. 뭐 하는 거예요, 이게?
들깨 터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 참기름이 되는 거예요?
들기름.
들기름?
네네.
참기름은 뭐예요?
참기름은 참깨. 요거는 들깨.
깻잎은 어디서 나는 거예요?
들깨잎으로 하는 종자가 따로 있어요.
네.
근데 잎도 먹지만 깨를 위주로 하는 거고, 예.
아, 이게 그러면 몇 병이 나오는 거예요?
이 2리터짜리로 해서 30개 나오려나? 늦봄에 심어서 지금 이제 수확하는 거죠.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아, 제가 깻잎 냄새를 너무 좋아하는데 요즘에 수확철인데 이렇게 냄새가 계속 나는 거여서 이렇게 수확하시는 모습 옆에서 가까이서 보니까 경외심이 느낀다고 할까나요? <laughs> 지금 한참 오르막길에 오르는데 10% 진짜 힘든데요. <laughs> 이상한 게 저기 차가 꽤 많이 돼 있었어요, 한쪽에. 그리고 지금 저쪽 어딘가 부분에서 지금 노래방 <laughs> 소리가 나오고 있어요. 아니, 건물도 안 보이는데 <laughs> 이게 어떤 숨겨진 이벤트가 <laughs> 진행 중인 건지. 미스터리한 장소입니다. 산중턱에서 들려오는 노래방 소리. 여기 오르막이 장난 아니게 힘들어요. 자전거 타신 분 지났는데 한 분은 끄시고 한 분은 타네요. 걸어가는 속도와 타는 속도가 비슷한 것 같아요. 10%입니다. 10% 진짜 힘들어요. 짐 싣고. 매일마다 고개가 하나 나와요. 그리고 경사도 심하고. 와. 안녕하세요. 저 전기 자전거예요?
네, 저거 전기입니다.
와, 아까 잘 나가시더라고요. <laughs> 와,
이거랑 뺐다 꼈다 하기 편해갖고
어떻게 빼는 거예요?
누르면 그냥 빠지고, 요거
와, 이 바이크는 몇 킬로미터까지 가는 거예요?
2000에 거리 140 정도?
몇 시간 걸려요, 충전하는데?
4, 5시간 걸리는 것 같아요.
아까 올라오실 때 그럼 어쨌든 페달 밟으셨죠?
네, 한 140와트?
아,
그러니까 저 평지 다닐 때 140와트 하면 한 33km 나오거든요, 로드로.
오.
그러니까 그 정도 밟으면은 언덕에서 25km 고정으로 그냥 쭉 올라가요.
그럼 어쨌든 그냥 평지 밟듯이 밟는 거네요?
네, 그쵸.
어쨌든 계속 운동은 하고 있고.
네, 밟아야 가는 모델이라.
와. 아, 자전거가 무슨 모델 왜 이렇게 예뻐요?
본인이 이렇게 막 도색을 해가지고 만든
아, 도색하셨구나. 왜 이렇게 예쁜가 했더니.
자전거.
자전거도 이쁜데요.
아, 내 자전거. <laughs> 나 이거는 뭐지? 약간 튼튼한 자전거예요. 튼튼한. 그리고 핸들바도 되게 이거 쓰시는 분 처음 봤어요.
이거는 포토바.
맨날 사람들이 다 물어보죠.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우리 저기 클래식 자전거 동호회 그 카페 회원들인데 거기 가면 이거 쓰는 사람들 되게 많아요.
아, 그래요?
예.
오.
우리 동족들 다 거기 있어. <laughs>
이것도 그 우리 그 종족이에요. 우리 클래식 자전거 이거 다.
응.
이거 완전히 옛날, 이거 한 13년 됐어요.
아, 반가웠습니다.
아, 네, 반가웠습니다.
예.
화이팅! <laughs> 단단히 장비 입었고요. 내리막 가자. 10%. 와, 조심해야 되겠다. 엄청 신난 내리막 끝나고 이제 평지로 내려왔는데 여기 시골 마을인데 좋아 보이는 테니스장 있고 집들도 세련됐어요. 와, 이 마을의 정체는 뭐야? 왜 이렇게 집들도 예쁘고 이렇게 허허벌판인데 저기 <laughs> 어떻게 저렇게 시설 좋아 보이는 테니스장이 있을 수 있죠? 와, 해지기까지 2시간 남았는데 벌써 기온이 떨어졌어요. 추워요. <laughs> 금으로 물들은 그런 시기네요. 그 가스 스토브 연료 얻어야 되는데 제가 휘발유를 쓰는데 휘발유를 안 된다고 하는 것도 있고 된다고 하는 것도 있어요. 어제는 안 받아줬고 오늘 한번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 죄송한데 이거 혹시 제가 이거 뭐지 캠핑 스토브로 쓰는 건데 휘발유 여기다 받을 수 있을까요? 1,000원어치만요. <laughs> 혹시 되나요? 아, 감사합니다. 딱 1,000원만 해주세요.
아, 네.
딱 맞았다. 감사합니다. 성공했어요. 지금 휘발유를 얻었고 지금 화장실이 좀 급해서 <laughs> 여기에 화장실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장도 보고 가려고요. 아, 오늘 너무 하루가 되게 평온하게 잘 가는 것 같아요. 시골 마을의 그 평온함이 제 마음까지 평온하게 하네요. 쌀이 무거운 거밖에 없어. 연시간 너무 먹고 싶은데 망가지지 않으려나 가방에서? 할 수 있어. 620원밖에 안 해? 300g만 가능할까요?
아, 다 가능하죠.
아, 네. <laughs>
아니야, 자전거를 앞에 봤는데 여행 오셨어요? 자전거 여행?
자전거로 지금 한국 여행하고 있어요.
와, 대박.
아, 감사합니다.
뭐 주렁주렁 실려있길래 단기가 아니고 이렇게 텐트 치고 주무시고 하시나 봐요.
아, 지금 네네네. 그래서 오늘 밤 먹을 거리.
<laughs> 많이 드릴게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300g.
300g이면은
네. 혼자서 먹을 건데.
그래도 이 정도는 드세요. 한 5,000원, 5,000원 받을게요.
아,
그 서비스로 드리는 거죠, 그냥 5,000원에.
혼자서만? 아,
<laughs> 멋있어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깻잎 넣으시면 더 맛있어요.
아, 깻잎 넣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깻잎, 깻잎.
이거 춘천 닭갈비. <laughs> 저는 300g만 요청했거든요. 300g에 6,000원인데 <laughs> 500g 주시고 5,000원에 주셨어요. 완전 자전거 여행 수고한다면서 이렇게 주셨어요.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laughs> 홍시가 너무 먹고 싶은 거야. 홍시 안 먹은 지 한 13년이 넘었죠. 그래서 근데 길에서 파는 건 10,000원인데 한 박스예요. 그런 거 못 들고 다니잖아요. 솔직히 이것도 좀 많아요. 6개. 이거 6개도 많어. 가방에서 찌부되면 이거 난리 나는 거야. <laughs> 근데 너무 먹고 싶어서 샀어요. 무거운 거는 밑에 들어가고, 양파도 무거운 거 잘 들어가고. 안 들어가, 이씨. 안 들어가. 들어가라, 제발. 달립시다, 다시. 하나로마트 좋아요, 저. <laughs> 좀 싼 거 같고, 이 하나로마트는 그냥 도시마다 있는 것 같아요. 이마트랑 홈플러스는 좀 중소도시, 이런 대도시 이런 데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하나로마트는 구석구석 있어서 <laughs> 너무 좋아. 그래서 저 지금 하나로마트 포인트 만들려고. 당신의 현재 속도는 12km입니다. 완벽해. 국도로 조인해야 돼요. 국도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laughs> 사람들이 너무 많어. <laughs> 음악 틀어놔야 돼. 너무 차 소리 너무 크면 막 긴장돼요. 아니, 어차피 차는 끊임없이 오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음악을 트나 안 트나 똑같아. 오히려 안 틀면 더 겁먹어서 긴장되기 때문에 음악 틀고 갑니다. 일단 저는 살짝만 탄 다음에 다시 지방도로로 빠져요. 음악을 들으면 긴장이 풀려요. 자전거 여행하면서 무서운 게 뭐냐? 바로 차입니다, 여러분. 차. 차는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laughs> 무시가 답이야. 이거 다 서울로 가는 건가 보다. 주말 끝내고. 오케이. I can do it! <laughs> 할 수 있다! 가자! 긴장 푸는 방법이 뭐냐면 소리 지르는 거예요. 가자! 서울 73km 이것 때문에 차가 많은 거군요. 하지만 저는 서울로 안 가고 남쪽으로 갑니다. Wow! 우! Wow! You guys crazy! Woo! Crazy! So crazy! 드디어 지방도로 다시 빠집니다.
아, 살 것 같아. 아, 살 것 같아. 우와, 저기 봐봐. <laughs> 캠핑촌 찾았다. 여기다, 여기. 그래서 저기 tent 있어요, tent. 뭐 하는 데지? 아니, 저기다 캠핑을 하면 화장실 어디다 쓰냐고. <laughs> 아, 여기 있다, 화장실. 여기 화장실 있어요. 여기다 캠핑해야지. 화장실 이용 시간이 9시부터 6시, 취사, 야영행위, 장기 점용 일체 금지인데 저기 <laughs> 취사 하시는 분 계시고 여기 야영하시는 분 계시고, 하지 말라는데 해도 누가 뭐라 안 하는 그런 장소인가 봐요. 어쨌든 저는 이런 데 치면 찜찜해서 그냥 다른 데 찾으려고 합니다. 아, 해지기 1시간 남았는데 얼른 서둘러야 돼요. tent 치려면. 닭갈비, 생닭갈비를 사놔가지고 무조건 캠핑에서 요리해야 되거든요. 아, 어디 가지? 이 시간이 가장 긴장되는 시간이에요. 아, 이 시간 지나면은 캠핑장 도착하기도 어려워요. 얼른 자야 되는데 어디서 자지? 자전거 여행 12년 6개국을 여행했지만 항상 잠잘 곳 찾는 게 제일 어려워요. <laughs> 평화로운 풍경. 굉장히 작은 조용한 조용한 마을 분위기죠. 이웃들끼리 다 알 것 같은 이 마을을 안 벗어날 거야. 아, 근데 어서 오십시오. 여주시입니다. 여주시입니다, 지금. <laughs> 근데 어디서 자냐. 이런 데서 자면 뭔가 벌레 되게 많이 낄 것 같아. 물 맑은 양평. 공감합니다. 물 진짜 맑았어요. 다시 만나요. 안녕. 여주시. Hello, 여주. 안녕히 가십시오. <laughs> 여주시입니다. 아, 여주시 살짝 맛보았어요. 아, 지금 여기 더 이상 가면 안 될 것 같아. 이제 밤도 깊어지고 양평에 다시 돌아왔어요. 제발. 오늘 낮이 진짜 좋았는데 뭔가 망한 느낌 나. 어디서 잘 데가 없어. 검색을 해보니까 공용 화장실 있는 것 같아요. 만약에 여기 화장실 있고 정자했으면 진짜 대박인데 제발 그러시면 안 될까요? 작은 마을인데 잘 꾸며놓지 않아요? 와. 마을마다 뭔가 특색이 있어요. 분위기가 다 달라요. 여긴데? 아, 여기야?
아, 화장실 아니야. 아, 오늘 왜 캠핑 장소 못 찾았지? 여기 그 주변에 뭐지? 오토 캠핑도 없어요. 웬일이니 이게? <laughs> 여기 숙소도 없어. 이 주변에 숙소도 없어. 원래 사실 이렇게 숙소 없는 데가 좋은데, 왜냐면 숙소가 없으니까 저 텐트 쳐도 되냐고 하면은 숙소 가라고 하면 숙소가 없다고 하면은 오늘 여기서 잘 건데 어디서 자지? 아, 이 말 마음에 드는데. 근데 잘 데가 없어. 아, 절? 절 없나, 절? 절 없어 여기. 아, 정자로 검색해볼까? 안 나와요. 다시 한 바퀴 돌아보려 합니다. 여기 길이 하나 있어요. 샛길이. 아, 뭐지? 아, 이어지는 길이네 이게. 지금 최선의 방법은 여기 구석에다 텐트 치고 내일 아침에 해 뜨면은 바로 떠나는 거예요. 방법이 없어, 방법이. 아, 우선 다시 또 다른 쪽도 한번 보려고요. 또 다른 후보지 한 곳인데요. 아, 여기 <laughs> 뭔가 음습한 것 같아. <laughs> 여기서 자면 악몽 꿀 것 같아. 너무 <laughs> 어두워, 무서워. 차 들어온 흔적도 있다. 아, 물 있잖아. 여기는 텐트 못 치겠구나, 아예. 아, 드디어 저 공원 발견했어. 이런데 텐트 치면 무조건 새벽에 일찍 일어나야 돼. 아싸! <laughs> 결국 발견했어요. 깨끗이 잘 쓰고 쓰레기 안 남기고 가겠습니다. 약속. 약속. 그리고 이 안내판에 텐트 금지 안 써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불법을 저지르는 건 아니에요. 이런 쉼터를 마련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 마음이 놓인다. 아, 방금 어르신 두 분이 운동하러 오셨는데 근데 이런저런 얘기 나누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잘 거야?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네, 그래도 될까요? 했더니 그래, 그래, 그래 하고 아, 여기 이제 운동하러 많이 들어오시나요? 이 시간대 그랬더니 이제는 다들 들어왔지 하면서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가시면서 제가 안녕히 들어가세요 했는데 그래? 내일 봐 하고 가셨어요. <laughs> 주민 어르신분께 허락받고 저는 칩니다. 아, 너무 좋다. 사실 아직 텐트를 안 치는 이유가, 안 친 이유가 약간 좀 피곤하기도 하고, 뭔가 사실 혹시 약간 사실 그런 것도 있어요. 텐트 치기 전에 조금 시간을 갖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어르신분이 <laughs> 그래요? <laughs> 텐트 잘 치워하고선 들어오셨기 때문에 별 문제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르신분이 여기 불이 이렇게 밝은데 텐트 쳐도 되냐고, 어두운 데 가야 되지 않냐고 해서 아니 차라리 밝은 데가 더 낫다고, 어두운 데는 조금 무섭다고. <laughs> 맞아요, 진짜 어두운 데 무서워. 차라리 밝은 데가 더 뭔가 안전한 느낌 받아요. 이거 약수터물인데 약수터물로 밥하려고요. 그래서 일부러 밥도 쌀도 이걸로 샀어요. 즉석밥 말고. 이거는 참고로 양평쌀입니다. 현지 쌀. 쌀은 안 씻습니다. 안 씻어도 괜찮아요. 산에서 내려온 그 약수물로 밥을 합니다. 씻는 거는 물낭비. 깻잎도 안 씻어요. 그냥 먹어도 괜찮아. 안 죽어. 깻잎이 싼 것 같아요. 이런 거 해외에서 먹으면 진짜 비싸요. 자, 이렇게 뜸을 들이겠습니다. 자, 역시 깻잎이 맛을 살려줘. 제가 여기 양상추도 넣고 양파도 넣었는데 그럼 물이 생겨야 되는데 뭐 덜 매워야 되는데 매워요. 이렇게 해줘야 돼. 그래서 여기에 남은 휘발유가 다 소모되도록. 잘 됐으려나? 밥 잘 됐어요. 깻잎 진짜 좋아요. 깻잎 없이 어떻게 해외에서 살았는지 <laughs> 모르겠어. 이렇게 크게 한 입. <laughs> 여기 써있어요. 흐르는 물에 씻어 드시면 더욱 안전합니다. 즉 이 말은 물에 씻지 않아도 안전합니다. <laughs> 배부르다 이제. 쉬어야죠. 건조한 계절이 되면 엄지손가락이 드라큘라가 돼. <laughs> 양옆이 지금 갈라졌어요. 지금 이렇게 건조한 상태에서 막 이거 짐을 뒤져요. 이렇게 하다 보면 계속 막 이렇게 건조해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이렇게 갈라지면 피부가 갈라지는 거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래서 사실 자기 전에 이거 바르고 그 다음에 대일밴드 붙여놓는 게 제일 이상적이긴 한데 자꾸 까먹어요, 자기 전에. 어제 너무 피곤해가지고 저녁 먹자마자 바로 잠들었는데 새벽에 깨서 이 엄지 드라큘라에 <laughs> 밴드를 붙여주려 합니다. 손을 안 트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자전거를 안 타는 거예요. 자전거를 안 타면 아무리 건조해도 이렇게까지 안 터요. 저는 다시 자러 가겠습니다. 1시간만 더 자고 그 다음에 일어나야 돼. 어르신들 여기 오셔서 운동하실 텐데 저 있으면 엄청 불편하실 테니까 해가 저기 어르신들 오기 전에 떠나야 돼요. 6시예요 지금.